자, 숫자랑 이 문자랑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숫자랑 문자랑, 그죠? 근데 참 제가 좀 쉽게 하시라고 0부터 줬죠. 그냥 제가 1부터 아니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0부터 했잖아요. 그죠? 이거 그냥 힌트입니다. 힌트. 그냥 제가 드린 힌트였어요. 이거 인덱스로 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콜라, 사이다, 커피 이런 음료수 이름을 배열로 만드시면 저 숫자랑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편한 걸로 하세요, 여러분. C 언어에서 이게 편했으면은 문자열 배열 만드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하면은 뭐 총 10글자 저장할 수 있는 단어를 2개 저장할 수 있는 거죠. 2차원 배열로 하면. 그죠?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string, C 언어에서 새로 들어온 스트링, 이거를 제가 beverages라고 할게요. 이거를 3개만 일단 넣을까요? 자, 그 다음에 순서대로 콜라, 사이다, 커피 이렇게 넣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원래 이렇게 배열에 있는 거 꺼내서 쓸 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0번째 거 그럼 콜라 나오는 거고, 1번째 건 사이다 나오는 거고, 커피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3개 할 필요가 없죠. 이거 출력문 하나 가져와서 이 콜라 대신 beverages에 타겟이라는 게 이제 0, 1, 2 이 셋 중에 하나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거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반복문, 그러니까 조건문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를 내가 반복문 안 쓰고, 그러니까 조건문 안 쓰고 이렇게 배열을 해서 써야겠다라는 아이디어가 들려면 많이 경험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하면 콜라가 나오고 사이다가 나오고 커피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했고요. 자, 이제 요 기능 넣어야죠. 돈이 없을 때는 뽑히면 안 되잖아요, 이거. 그죠? 돈도 안 나오는데 계속 나오죠, 지금.
자, 그러면은 잔액이 부족합니다. 이거 한번 띄워보죠. 자, 여러분이 음료수를 선택을 했을 때, 그렇죠? 여기죠, 여기. 출력물 제가 하나 빼먹었네요. 음료수를 선택해 주세요 해야 되는데, 입력을 이 땡땡 바로 옆에서 하고 싶으면 이 endl 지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1, 그죠? 자, 사이다가 뽑히면 안 됩니다. 지금 돈을 안 넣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돈을 넣은, 그죠? 잔액은 여기에 저장이 되잖아요. input money라는 곳에 저희가 저장을 하죠. 처음에는 빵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로 먼저 체크를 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팁 하나 드릴게요. 자, 요거 프로그래밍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여러분들 바로 코드로 치기가 힘드시면 제가 의사 코드라고 해서 한국말로 그냥 적으라고 했죠. 여기다가 진짜 잔액이 음료수의 가격보다 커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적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언어에 익숙하지 않으면, 이 C 언어나 C++ 언어에 익숙하지 않으면 내가 머리로 생각한 거를, 그죠? 여러분들이 영작하라고 하면 잘 못하잖아요. 영어 잘 못하는 상태에서는 똑같은 거예요. 내가 C 언어를 잘 못하는데 C 언어로 이렇게 작문하라고 하면 잘 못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아, 그래서 생각은 이렇게 드는데 막 안 나와요. 그러면 내가 지금 든 그 논리적인 흐름과 생각을 한국어로 그냥 적으세요. 이렇게. 주석으로. 그럼 내가 해야 될 게 명확하게 보이면서 이 정신세계가 딴 데로 가는 걸 막아줍니다. 계속 집중을 하게 되고 결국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해결하게 돼요. 비교라고 하면은 어쨌든 비교 연산자 이런 게 나와야겠죠. 크다, 작다 이런 게 나와야겠죠. 뭐랑 비교하죠? 잔액이랑 음료수의 가격. 잔액은 input money, 그리고 음료수 가격은요?
자, 음료수 가격은 딱히 없네요. 그죠? 자, 근데 음료수가 콜라랑 콜라 가격은 당연히 같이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prices라고 해서 음료수 가격을 적은 배열 하나 또 만들어 주시면은 된다. 뭐 이게 생각이 안 나시면은 그냥 변수로 하세요. 변수 3개 만들어서 하세요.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면 int beverage 1번 가격을 얼마죠? 1200, 1000원이죠. 사이다, 콜라. 요거는 이름을 이렇게 그냥 할게요. 800원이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거 음료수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서 쓰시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또 변수 3개 만들어 놓으면 내가 음료수를 0번을 입력했을 때는 요거랑 비교하고 1번을 입력했을 때는 요거랑 비교하고 2번을 입력했을 때는 요거랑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것도 if else가 또 들어와야겠죠. 그러니까 그거 하기 싫어서 제가 방금 이 세 개를 배열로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순서대로 이렇게 넣으면 되죠. 3개니까 3. 이렇게 안 해도 되죠. 자, 콜라도 0번째, 콜라의 가격도 0번째, 0번째, 사이다 1번째, 사이다의 가격도 1번째, 커피 2번째, 커피의 가격도 2번째죠. 자, 이것도 제 C 언어 수업을 들었던 분들이라면 사람 데이터 저장할 때 사람의 나이와 이름을 순서를 바꿔서 저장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열 두 개 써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잔액은 여기 있고요. 내가 뽑은 음료수의 가격은 어떻게, prices에서 음료수의 가격들 중에서 내가 뽑은 타겟 번째, 잔액이 음료보다 클 때 진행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근데 요거는 사실 내가 뭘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잔액이 부족합니다가 나오려면 그래요. 그럼 제가 반대로 했죠. 뽑아주고 아니면 잔액이 부족합니다 출력.
잔액이 부족합니다. 언제요? 잔액이 음료수의 가격보다 작으면이겠죠. 크면 뽑아주는 거니까. 작으면 잔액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돼야겠죠. 음료수의 가격이 잔액보다 크면 이때 뭘 해주고 싶다? 출력을 하나 해주고 싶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잔액이 부족한데 음료수 뽑아주면 안 되죠. 얘는 else 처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잔액이 없으니까. 그래서 돈을 먼저 넣고 음료를 뽑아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도 됐죠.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자, 음료수를 뽑고 나면 내가 투입한 금액에다가, 그죠? 음료수 가격을 빼서 잔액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알려줘야 이 잔액으로 음료수를 또 뽑을지, 그죠? 뽑고 싶은데 잔액이 부족하면은 추가적으로 돈을 더 넣겠죠. 그거를 이제 여기서 또 하시면 돼요. 음료수를 뽑고 나서 출력을 해주면 되잖아요. 이 밑에다가 이건 그냥 복사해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800원이라고 픽스하면 안 되고 여기를 딱 갈라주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잔액을 넣어야죠. 잔액은 자, 잔액도 이거는 뭐 간단한 산수인데 그래도 이게 적고 안 적고의 차이가 좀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잔액은 투입 금액 원래 잔액 마이너스 음료수 가격이죠. 그죠? 원래 가격, 원래 잔액이 2,000원 넣으면은 잔액이 2,000원이 될 거 아니에요. 1,200원짜리 음료수를 뽑으면은 2,000에서 1,200 빼서 잔액은 800이 남아야겠죠. 잔액은 계속 줄어들어야겠죠. 음료수를 뽑을 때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 이 input money에서 이게 잔액이잖아요. 그 다음에 음료수 가격을 빼면 되죠. 이게 음료수 가격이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끝내시면 안 되고 잔액이 1200원 빠져야죠. 그죠? input money에서 1200원 뺀 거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산술연산을 한 거고, 이 잔액에 2000으로 들어있는 값을 다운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input money를 요 가격으로 다시 바꿔야겠죠. 이렇게 바꿔야죠. 그래서 2000 넣고, 이거 한 번에 안 되지. 자, 일단 사이다 뽑아보겠습니다. 뽑고 이제 잔액이 800원 남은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뽑으려고 콜라를 고르면 잔액이 부족한 거죠. 800원으로는 1000원짜리를 뽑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돈을 또 넣으면 되죠. 자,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돈을 투입하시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입력을 하라고 돼 있는 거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사이다 뽑고 800원 남았죠? 돈을 500원 더 넣어서, 아, 여기 안 했네요. 800원 남아있었던 거에다 500원 더 넣으면 1300원이 되는데 500원으로 초기화 돼버렸죠. 800원 먹어버렸죠. 그럼 이 부분 투입을 했을 때 이 부분에서 또 바꿔주면 돼요. 자, input money를 했을 때 새로운 돈을 여기다 바로 넣으면 안 되겠네요. 그죠? 왜냐면 원래 처음에 0원이었을 때는 바로 넣어도 되는데 여기에 얼마의 돈이 남아있으면, 800원이라는 돈이 만약에 남아있으면 거기에다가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이건 새로 덮어버리잖아요. 원래 800이 있던 곳에다가 우리가 투입 500을 넣으면 500으로 새로 덮어 씌워지는 거죠. 자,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죠? 따로 저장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투입된 돈과 남아있는 돈을 따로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장할 게 하나 더 필요하면 변수 하나 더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잔돈을 remainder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remainder, 잔돈. 자, 그럼 input money를 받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맞죠? 들어온 돈을 잔액에다가 추가해 주는 거죠. 물론 잔액도 처음엔 0이어야 돼요. 그럼 이제 input money 대신 remainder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도 다 이제 역할이 바뀌었잖아요. input money가 아니라 remainder로 바뀌었죠. 네, 800원. 그리고 500원 더 투입하면 1,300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가 보여드린 방식이 아무것도 뭐 구조적이니 뭐니 이런 어려운 개념 안 쓰고 순전히 그 프로그래밍이 제공하는 기본 문법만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 안 배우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몰라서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라 많이 안 해봐서 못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자판기의 그 논리적 흐름을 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언어로, 컴퓨터 언어로 표현해내는 게 어려운 거지. 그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고. 자, 일단 여러분 요렇게 못 만드신다 그러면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내가 안 보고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일단 요거 올려드릴 테니까, 자, 나 자판기 지금 1시간 드렸는데 50%도 못 만들었다 그러면은 요거 연습 좀 하세요. 해주세요. 왜냐면 이게 안 되는 상태에서 우리가 객체지향 뭐 이런 거 나가봐야 큰 의미가 없어서 그래요.
자, 일단 절차적 방식으로 일단 지금 한 코드 올려드렸어요.